오른쪽은 미소네 반 학생 삼십 명의 미술 점수와 음악 점수를 조사해 나타낸 삼 점도이다. 다음 답하라. 일. 미술 점수와 음악 점수가 같은 학생은 몇 명인가? 우리 산포도에서는 같은 점수라고 하면 이렇게 선을 그어서 나타내는 게 훨씬 쉽다고 했죠. 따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명이 같은 점수네요. 답은 이 번. 음악 점수가 미술 점수보다 좋은 학생 수를 A명, 미술 점수가 음악 점수보다 좋은 학생 수를 B명이라 할 때 A B 값은, 자, 같은 점수가 같은 부분을 이렇게 선을 그어주고요. 음악 점수가 미술 점수보다 높다라는 것은 위에 있는 친구들이 높은 점수들인 거죠. 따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명이고요. 미술 점수가 음악 점수보다 좋은 학생 수를 B명이라 했으니까 아래 부분이 미술 점수가 높은 친구들이죠. 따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명이네요. 따라서 B는 십일. 우리는 A 빼기 B를 할 거니까 십이 빼기 십일이라서 일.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오른쪽은 진혁이네 반 학생 열여덟 명이 이 회에 걸쳐 영어 듣기 평가 점수를 조사해 나타낸 산점도다. 이 차 시험 때 성적이 향상된 학생들의 이 차 점수 평균은 일 차, 이 차가 같은 부분은 선을 그어주고요. 역시 그러면 이 차가 향상이 된 거니까 높아야겠죠. 따라서 위에 있는 점들이 향상된 친구들입니다. 따라서 우리 이 친구들이죠. 근데 우리가 구할 건 평균을 구하라고 했죠. 따라서 오 점, 육 점, 팔 점, 팔 점, 구 점, 구 점, 구 점, 십 점인 친구들이네요. 학생 수 나누니까 여덟 명. 따라서 평균이 팔 점이네요. 답은 삼 번. 오른쪽은 야구선수 열다섯 명이 작년과 올해 친 홈런의 개수를 나타낸 산점도다. 작년과 올해 친 홈런의 개수의 차가 두 개 이상인 선수는 전체 몇 퍼센트인가? 자, 두 개 차이가 나야 되니까 칠 빼기 오, 칠 콤마 오죠. 여기. 그리고 이렇게 선을 연결해서 표시를 해보면 쉽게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개 이상의 차이가 나야 하는 거니까 위아래에 있는 친구들이고요. 따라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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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되는 거죠. 따라서 여섯 명이네요. 절대 전체 열다섯 명 중에 여섯 명이고 곱하기 백. 따라서 오, 삼십오, 오, 이십, 삼, 이, 육. 전체 사십 퍼센트입니다. 답은 사 번. 오른쪽은 서인의 반 학생들이 일 학기와 이 학기 동안 도서관을 방문한 횟수를 조사해 나타낸 산점도다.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일 번 서인의 반 학생 수는 열여덟 명이다. 해봐야죠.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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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명이네요. 일 학기보다 이 학기에 도서관을 방문한 횟수가 더 많은 학생은 일곱 명이다. 음, 같을 때를 선을 긋고요. 이 학기에 도서관 많이 찾는 친구들은 위에 있는 친구들이죠. 여섯 명입니다. 일 학기와 이 학기에 도서관을 방문한 횟수의 차가 가장 큰 학생이 이 학기 동안 도서관 방문 횟수는 육 회다. 이거거나 이게 되겠죠? 여긴 네 개 차이가 나고 얘는 세 개 차이가 있네요. 이 학기 동안 방문 횟수가 육 회다. 어, 이 친구니까 맞죠? 일 학기와 이 학기에 도서관을 방문한 횟수의 차가 일 회인 학생은 일곱 명이다. 차가 일. 음, 선 그릴 수 있죠? 차가 일. 이렇게랑 이렇게 그릴 수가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맞네요. 일 학기와 이 학기에 도서관을 방문한 횟수의 합이 십이 회 이상인 학생은 전체 이십오 퍼센트다.
합이 십이 회라는 건 육 더하기 육을 먼저 생각하면 되고 육, 육. 합이 십이 회인 부분이 요 선이 합이 십이 회인 거죠. 이상인 거니까 해당 수는 세 명. 따라서 전체 이십 명 중에 세 명이죠. 십오 퍼센트입니다. 따라서 옳은 건 이 번, 아, 삼 번과 사 번이네요. 다음 중 두 변량의 산점도를 그린 것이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나타내는 것을 모두 고르면 양의 상관관계를 갖고 있는 거죠. 키가 클수록 시력이 좋아진다? 이딴 말 없죠. 키가 클수록 걸음의 보폭이 넓다. 맞죠? 다리가 길어질 테니까. 시력이 좋을수록 충치 개수? 관계없고요. 여름철 기온과 전기 사용량? 관계가 있죠. 더우니까 전기를 많이 쓰죠. 물건값과 그 물건의 크기, 비싸다고 물건의 크기가 커지는 건 아닙니다. 관계없습니다. 따라서 옳은 건 이 번과 사 번입니다. 다음 보기에서 두 변량 사이에 대체로 음의 상관관계가 있는 것을 모두 고르면 가족 구성원 수가 많아질수록 가계 지출액은 많아지는 게 맞죠. 이건 양. 나이가 많을수록 근육량은 줄어드는 게 맞죠. 음. 가방의 무게가 늘어날수록 성적과는 상관이 없고요. 운동을 많이 할수록 비만도는 줄어들죠. 음. 따라서 음의 상관관계를 갖는 건 니은과 리을. 답은 사 번입니다. 오른쪽은 어느 학교 학생들의 키와 몸무게를 조사해 나타낸 산점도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A는 키도 크고 몸무게도 많이 나간다. 맞는 말이죠. B는 키에 비해 몸무게가 많이 나간다. 맞죠. C는 키가 작은 편이다. 맞죠. D는 키도 작고 몸무게도 적게 나간다. D는 키가 크죠. 몸무게는 작은 거고요. 오 번 키와 몸무게 사이엔 양아, 양의 상관관계가 있다. 맞죠. 따라서 옳지 않은 건 사 번이네요. 오른쪽은 어느 중학교 학생들의 던지기 기록과 철봉 오래 매달리기 기록을 조사 나타낸 산점도다. A, B, C, D, E 다섯 명의 학생 중 오래 매달리기 기록에 비해 던지기 기록이 가장 좋은 학생을 구하시오. 오래 매달리기 기록에 비해 던지기 기록이 좋은 거죠. 오래 매달리기 기록은 작아야 되고 던지기 기록은 좋아야 되고, 따라서 D 학생이네요.
오른쪽은 시훈의 반 학생 이십 명의 수학 점수와 영어 점수를 조사 나타낸 산점도다. 적어도 한 과목의 점수가 오십 점 이하인 학생은 전체 몇 퍼센트인지 구하라. 한 과목의 점수가 오십 점 이하. 그러면 오십 점 이하니까 요렇게 하나랑 요렇게 하나를 구할 수 있죠. 그러면 한 과목이라도 오십 점이기 때문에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따라서 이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죠. 즉 전체 이십 명 중에 여덟 명 곱하기 백, 사십 퍼센트입니다. 오른쪽은 나란의 반 학생 이십 명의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국어 점수를 조사 나타낸 산점도다. 중간고사와 기말고사의 점수의 합이 하위 이십 퍼센트 이내에 드는 학생은 재시험을 보아야 한다. 재시험을 보는 학생들의 기말고사 점수 평균을 구하시오. 자, 그럼 하위 이십 퍼센트가 몇 명인지를 알아야겠죠. 따라서 이십 명의 하위, 하위 이십 퍼센트는 백분의 이십. 따라서 네 명을 말하는 거네요. 자, 하위 이십은 기말고사와 중간고사의 총 합이 네 명 낮으면 되는 거죠. 따라서 하나, 둘, 셋, 네 명이 될 수 있겠네요. 이때 이 친구들의 기말고사 점수의 평균을 구할 거니까 기말고사의 평균 칠십, 육십오, 육십오, 육십에 네 명. 음, 백삼십오일 거고 백이십오일 거고 이백육십, 사, 육에 이십사, 사, 오, 이십. 평균은 육십오 점이 됩니다.